희소돌기아교세포종, 흔히 핍지교종이라고도 부르는 뇌종양은 진단을 받고도 암보험금이 거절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보험사가 가장 자주 내세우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WHO 등급이 2등급이니 양성 또는 경계성이다. 진단서 코드가 C코드가 아니니 암이 아니다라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진단서 코드 한 줄이 아니라 병리보고서입니다. 대부분의 약관은 암의 확정 기준으로 병리학적, 조직학적 진단을 우선하도록 되어 있고, 희소돌기아교세포종은 경우에 따라 형태 분류상 악성 범주로 분류되는 근거가 함께 정리될 수 있습니다. 즉, 등급이 낮다는 말만으로 암이 아니다라고 단정하는 해석은 과도할 수 있습니다. 분쟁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병리보고서의 최종 진단명과 핵심 문구. 둘째, 형태 분류와 진료 기록이 일관되는지. 셋째, 약관의 암 정의와 확정 진단 조항에 정확히 맞춰 논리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희소돌기아교세포종 보험금은 자료를 어떻게 구조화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한상훈 손해사정사가 병리수술 기록 약관을 기준으로 보험사 거절 논리를 정면으로 반박할 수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